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이 위믹스 코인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믹스가 지난 10월 달부터 이 1000원대 라인을 넘어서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최근 5000원대 부분까지 단기간에 5배가 넘는 엄청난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특히 이러한 상승에 대한 기본적인 배경은 애초에 위믹스가 갖고 있었던 또한 기존의 가격도 있겠지만은 최근에 이 빗썸 쪽으로 또다시 신규 상장이 되었죠. 이렇게 보시면은 지난 12월 10일자에 빗썸 쪽으로 이 약간 유례가 없는 사태인 것이 원래 빗썸 쪽에서 위믹스가 있었는데 재상장되었죠. 네, 그러한 상황에 대한 기대감으로 최근까지 코인원 쪽으로 쭉 올라오면서 이렇게 5,000원대 가격을 찍었던 겁니다. 그렇지만 상장을 한 직후에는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이었던 부분이 조금은 앞서서 올라왔던 부분이 많기 때문에 조정을 좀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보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최근 다시 한번 가격대 라인 보이시죠? 이 5,000원대 하회 약간 밑에 있는 구간으로 5,000원을 약간 하회하면서 4,000원대 후반 혹은 4,000원대 중반 가격에서는 바닥을 단기적으로 지지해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 특히 현재 P2E 게임 관련 쪽으로의 섹터가 굉장히 핫하죠. 또 최근에 이 빅타임이라고 하는 빗썸 쪽에 있는 코인도 엄청나게 핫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중장기적으로 위믹스를 바라볼 필요가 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다시 한번 빗썸 쪽으로 올라온 상황에서 이제는 우리가 업비트 쪽으로의 재상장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당장은 아마 나오진 않을 걸로 보이지만은 내년쯤에는 아마 한 내년 상반기쯤에는 어떤 다른 거래소 쪽으로도 다시 한번 재상장하는 움직임이 나온다면은 현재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이 돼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믹스 고점에 좀 물리셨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과거에서 계속해서 좀 낮은 가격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아직까지는 중장기적으로 위믹스를 바라볼 필요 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번 구간에서 4,000원대 국면에서 얼마만큼 저점을 잡는지에 따라서 향후 목표가라든지 매수 매도 타점이 달라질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요. 이러한 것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서 대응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매도해야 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하는 것을 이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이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겠죠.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 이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이 평단가라든지 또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건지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앞으로 있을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함께 적어드렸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매수 가격, 매도 가격, 그리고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3박자 모두가 적혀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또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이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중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7528-1326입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이렇게 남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다면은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100만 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전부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힘들게 이렇게 대응 자료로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요. 지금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다 보니 우리가 이 가격 전략 함부로 또 말할 수가 없겠죠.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린다 라는 겁니다. 자, 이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잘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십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이 대응 전략 다 드렸습니다. 자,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대응 자료, 이 매매 전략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무료 이벤트 선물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제2의 솔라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제2의 솔라라고 하면 잘 모르실 겁니다. 자, 올해 상반기에 이 대박코인이었죠. 이 저점 대비 약 4배, 300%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 자, 최근 룸 네트워크, 오브스, 메타디움과 같은 매집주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 솔라가 어떤 코인인지 잠시 살펴보면은, 자, 이건 솔라코인의 30분봉 차트입니다. 자, 지난 상반기에 수급세 유입 이후에 370원대 구간에서 급격한 거래량 상승과 함께 급등을 해서 단 이틀 만에 600원까지 거의 62%가 그 이상이 상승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 코인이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데 이 솔라 62%까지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을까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자, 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 구간에서부터 이 시점까지 바로 48시간 만에 거의 62%가 넘는 엄청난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자, 어떻게 가능했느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이 세력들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 바로 이 솔라였습니다. 자, 현재 이 하반기 시점에도 이와 같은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자, 먼저 매수하고 기다리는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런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라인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 포인트겠고요. 자, 그리고 목표가를 상당히 크게 좀 넓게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런 주도주 코인들은 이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 초입 종목이기 때문이고요. 자, 적어도 1년 중에 1년 365일 중에 얼마 안 되는 기회들을 잘 살려야만이 여러분들이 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네, 이 솔라 여기 보이시면 문자 보이시죠? 자, 올해 상반기에 있었던 솔라와 같은 이 저점 대비 4배 올라가는 주도주들은 계속해서 틈틈이 잊을만 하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한해서 계속해서 이 코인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라든지 혹은 메타디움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매집주 리스트로 드렸고요. 자, 매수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재료까지 비중을 함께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스윙 종목으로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압축해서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이와 같은 매집주 급등 지점 거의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보내서 이 타점 하나하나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구독자분들에게 고맙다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셨고요. 자, 한 분은 이 970만원대 매수를 해가지고 거의 400만원이 넘는 수익을 얻어가셨고요. 또 한 분은 150만원, 매우 소액이죠. 이 소액으로도 거의 100만원 넘게 가져가셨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코인 왜 매매하십니까? 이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이 코인 시장의 장점 자체는 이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말인즉슨 이 소액 매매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3, 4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이죠. 자, 이런 것들은 주식시장과 확실하게 차별화되는 특성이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이번 하반기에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올해 상반기 그리고 이번 하반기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매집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에도 제2의 매집주 어떤 코인으로 받을 수 있는지 또 준비해 왔습니다.
이렇게 제2의 솔라 차트 보시면요. 솔라처럼 이 세력들이 입성한 이후에 중간중간에 핸들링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개미들을 싹 다 털어낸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건데, 자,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드리고 싶어도 공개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에 이러한 타점을 공개해버리면 수급 자체가 꼬여버리기 때문에요. 이 세력들이 눈치채고 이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이 코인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이 솔라처럼 문자로 매수 타점을 하나하나 짚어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010-7528-1326입니다. 이 연락처로요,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구독자님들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이번 하반기 매집주에 대한 종목 공개와 타점 같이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예금과 적금 넣어도 이 은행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자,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수익 내려고 코인하고 계시는데 생각보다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자, 제가 마음고생하고 계시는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010-7528-1326입니다. 이 연락처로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올해 하반기 매집 주도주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